곧.
드디어 사건이 일어났구만. 어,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바로 사.
아, 이런 흉흉한 세상에.
아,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지금 사건 일단 제가 보고를 못 받아서 우리 보조님이 계시거든요. 보조님.
예.
예, 요분한테 제가 좀 사건 파일이 왔나요? 좀 받아보겠습니다. 아, 예, 예. 어, 좋습니다. 사건 개요 일단 읽어보자. 여기서 지금 사건이 일어난 거죠. 대저택에서?
네. 어,
다 같이.
어, 맞아요.
<laughs> 피해자 마도청. 이름이 좀 특이하시네요. 조청? 음, 식당에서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경 무언가 찔려 관통사함.
<gasps>
<gasps> 관통사? 용의자, 약혼녀, 앙재벌.
동사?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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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경비원, 디경비. 당시 저택에 있었던 <laughs> 왜 이렇게 길어 혼자. 건축사무소 소장 휘건충 호출. 음, 이렇게 그래서 세 분이 지금 용의자로 오셨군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우, 반갑습니다. 누가 죽였어?
예예예. 예, 예.
내 남편. 누가 죽였어?
<laughs>
당신이지! 당신이지!
저는 일만 할 뿐이라고요.
근데 저, 저 근데 저 범인 벌써 알 것 같아요. 저분 수상합니다. 앙재벌님. 너무 연기가 <laughs> 거짓, 거짓 같아요.
네? 아니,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 아니고, 아유, 탐정님 빨리 해결해 주세요.
아, 아, 예, 예, 예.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저희가 이제 일단 사건 알리바이를 좀 알아야 되잖아요. 지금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 당시에 이제 사건 일어날 때 뭐 하고 계셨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아, 저는 뭐, 어, 아, 다들 아시다시피 제 남편 약혼자 마두청님과 함께 밥을 먹고 이제 좀 쉬려고 방에 혼자 있었죠.
앙재벌님부터. 예. 음.
근데 진짜 믿을 수 없는 일이네요.
음.
제가 사랑하는 러브하는 마두청이가 죽다니. <laughs>
<laughs> 진짜 슬픈 거 맞겠지? 어, 알겠습니다. 많이 슬퍼 보이시네요. 눈물을 뚝뚝. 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휘건충님이라고 해야 돼요? 휘건충님?
네네.
네, 알리바이 그 당시 여덟 시, 여덟 시 반경 뭐하고 계셨는지.
저는 그냥 마조청이 불러서 오긴 했는데 저는 죽이지 않았고요. 제가 애초에 먼저 비명을 질러서 이 일을 신고를 한 게 바로 접니다.
오.
저는 여기에 온 게 그냥 이 녀석과의 관계를 그냥 끝내고 싶어서 온 것뿐이에요.
아. 어.
어?
<laughs> 잘하는데?
무슨 관계가 있었나 보네.
오. 그렇군요, 그렇군요. 근데 보통 범인은 현장에 나타난다는 사실. 마치 자기가 범행을 저지르고 나서
하지만 신고자도 신고자도 현장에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사실.
아, <laughs> 그건 맞지.
수상해.
그건 맞지.
Impostor 같아.
좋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D 경비님이라고 하셨죠? D 경비님.
예, 예, 예.
예, 예. 사건 시간대 뭐하고 계셨나요?
저는 그냥 이 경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 휘건축님께서 갑자기 비명을 깍 지르시더니 뛰어갔어요.
오.
그러니까. 그러더니 마주청이 죽어 있었어요, 이게. 아, 그런데 둘 사이가 조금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예.
아니 그러면 사람이 죽어 있는데 사람이 죽어 있는데 비명을 안 질러요?
오. <laughs> 그것도 맞네.
아, 근데 깍! 이렇게 질렀는지 몰랐지.
어, 좀 리얼하게 지르셨군요.
예, 대저택의 전체가 다 들렸어요, 그냥.
어. 어우, 세상에.
그 넓긴 하거든요. 저희 집이었어가지고.
어, 뭐 신혼집이었나요?
음, 음. 아, 나 그거 이따가 얘기해 드릴게요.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희가 이 마라임씬 규칙과 진행 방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세상에.
아, 이거부터.
음.
예, 근데 너무 기니까 제가 줄여드릴게요.
예, 예, 예.
바로 뭐냐면 범인만이 거짓말을 할 수 있고 나머지는 거짓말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밝혀지기 전까지 자신의 행적은 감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범인이신 분은 뭐 맘대로 거짓말하면 되는 거고, 다른 분들은 아마 감추고 싶은 내용일 거예요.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최대한 감추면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음, 나머지는 안 봐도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 볼게요. 마라임씬 진행 방식. 저희가 이제 소개를 했죠? 이제 두 명씩 짝을 지어서 오 분간, 오 분간 한번 조사를 할 겁니다.
네.
이거 어, 각자 방 두 개씩 두 팀씩 맡아서 조사를 한 후에 그거에 대해서 서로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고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이거부터 해볼까요? 저기, 저기 고보조님?
아, 오케이, 오케이.
고보조님? 저 이거 발사기 버튼이 없는데요? 버... 어, 한번 저 먼저 뽑아볼게요.
좀 다 의심스러워.
아, 아, 발사기 아무것도 없네요?
내 남편.
두 개씩 넣어주시겠어요? 어디 갔어?
내 약혼자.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의심할 수밖에 없네.
<laughs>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십몇 년을 경비였지만
제가 먼저 뽑아보겠습니다.
아, 내일 모레면 결혼해요.
음, 어, 파란색 났다.
정말 빨간색.
빨간색.
어, 어, 전 탐정님과 함께 가네요.
어? 아, 좋습니다.
아,
오, 좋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 그 디경비님, 휘건충님 오늘 두 번째로 만나시는 건데 잘 둘이서 잘 찾아보세요.
아, 이거 불안한데. 예, 예, 예.
예, 저희 고보조님이 도와주실 겁니다.
알겠습니다.
옆에서 혹시 부족하면. 아, 카메라요? 아, 맞다, 맞다. 저희 여러분들 사건 현장에 이제 증거 같은 거 아무리 봐도 그런
카메라.
음.
거는
아, 들고 와서 얘기해야겠다 싶은 거 이렇게 찍으면 되나요?
카메라로 찍으시면 됩니다. 예, 예, 찍으시면 됩니다.
아, 요즘 시대가 좋아졌어.
<laughs> 스티커 좋죠. 이거, 이거 종이 있어야 된대요. 종이.
음, 종이 육십사 개.
종이.
종이 good.
어, 종이 good.
어? 오케이, 종이 good.
좋습니다. 우리 방 골라볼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기가 범인이라고 느끼는 사람 방이나 뭐 그런 증거가 좋겠지?
아, 이게 방 구조가 있네요, 여기.
음, 방 구조 여기 붙어있거든요. 앙재벌의 방.
오, 마도청.
아이, 제 방을 뒤지세요.
<laughs> 앙재벌의 방 한번 뒤져봐야겠는데?
제 남편 이름.
어, 말하는 게 벌써
아이, 슬프고 슬픈 여자의 그 방을 굳이 봐야겠습니까?
음, 사건이 일어났던 게 식당이죠? 식당이 사건 현장이네, 보니까.
어, 저 식당 한번 보고 싶은데요, 식당?
어, 식당 봐야겠다. 저희 식당 갈까요? 저희 식당 하나 하고 하나는 앙재벌의 방으로.
네. 네?
<laughs> 아, 다른 데 할까요?
<laughs>
다른 데? 오케이, 다른 데.
아이, 아이, 다른 데.
마도청의 방 어때? 마도청의 방.
어? 좋은 것 같아요. 제 약혼자.
어, 약혼자의 뭐 또 이렇게 숨겨진 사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 하고 두 분은 뭐 하시겠어요? 골라보세요, 두 개만.
하나씩 픽하죠.
어. 오케이.
<laughs>
그, 어, 그 즉석 사진 고르는 것처럼 하나씩 픽하죠.
저는 저는 앙재벌의 방 보겠습니다.
오, 앙재벌의 방.
앙재벌 씨의 방.
오케이, 오케이.
예예. 또 이게 관련된 사람이니까.
음.
그쵸, 그쵸.
그럼 저는 차량 확인하겠습니다. 차량.
오, 차량. 어, 갑자기? 저 밝혀졌습니다. 휘용, 아니, 휘용이, <laughs> 휘건축님이 범인입니다.
어, 왜요, 왜요?
왜 제가 범인이죠?
그냥 갑자기 생뚱맞는 거 하길래.
전 그냥 <laughs> 차가 뭘 타는지 보고 싶었을 뿐이에요.
<laughs>
재벌은 못 타나.
오. 아, 그런가요?
궁금할 수도 있지.
음.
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음, 일리가 있네, 일리가 있네. 롤스로이스인가?
음.
자, 아무튼 빨간 거 있던데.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저희 먼저 오 분간 갔다 올 거건데요.
빨간.
아, 각자, 가자, 다 같이 가겠습니다. 저희 다 같이 가서 어, 한번 각자 그 방만 조사를 일단 오 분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고보조님 오 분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가봅시다.
나가면 되나요?
음, 가면 되죠.
오.
아니 진짜 크라임씬처럼 똑같이 해놨구만.
크라임씬이잖아. 오.
기경비의 방.
어, 내 방이.
일단 나는 사건 현장부터 가겠어.
앙재벌의 방.
오케이.
오. 아, 근데 사건 현장은 다 봐야 되는 거 아님?
착하게 사는구만.
생각해보니까.
음, 휘건축
<laughs>
오케이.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일단 사진을 찍어서 좀 알려드리죠. 어.
차량 보죠.
그래요.
아이고, 좋은 차 타네.
어, 아유, 우리 남편.
야, 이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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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laughs> 누워, 누워서 애도.
근데
야, 좋은 차 타고 다니시네.
아니 근데 피를 엄청 흘렸네. 이게 뭐야 이게.
차에 그게 뭐죠?
어? 휘건축의 휴대폰이라는데?
응?
피 뭐라고요?
아니, 우리 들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휘건축의 휴대폰.
도둑놈을 여기서 잡았구나. 내 휴대폰 어디 갔나 했더니.
저희 좀 이따 할까요? 저, 저분들 좀 이따 할까요? 오 분씩 원래 따로따로 하는
그냥 따로따로 하는 게
내 휴대폰 맞아요?
건데.
낫겠다.
음.
아, 그 저희 먼저 할까요?
예예, 여러분들 중요한 정보를 얻으신 것 같은데 좀 이따 발표를 서로 하니까.
네네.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분 먼저 하세요. 저희 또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니, 휘건축
다 들리는데?
전혀 중요한 정보 아니고요.
<laughs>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이거 좀 작게 들리니까.
<laughs>
어.
어, 여기서 우리 있어야겠군요.
아, 그럼 여기로 오실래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바로 앙재벌님, 여기가 바로 이제 증거의 방.
어, 우와.
여기 이제 그 증거들을 어,
오. 떡하니 이렇게 있네요.
어, 그 앙재벌님 직업이 있으시네요?
네, 백수. 그런 말이 있죠.
어.
백수 앞을 본다.
어, 오, 아, 오, 멋있어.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고르고 고르느라 할 게 너무 많아서 이제 백수 앞을 본다.
오, 멋있어, 멋있어. 오. <laughs> 그런 뜻이었군요.
철부지 백수입니다.
어.
네네네네.
철부지 백수셨구나. 다른 분도 한번 볼까요? 좀 관상으로 범인이 누군지. 앙재벌님. 앙재벌님 범인 아니죠?
아.
설마.
아, 저는 아니, 저는 지금 결혼할 뻔했는데 그 남편을 잃었다고요.
예. 헉!
저는 왜 죽였겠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그러네. 일리가 있네. 오케이. 그러면 봅시다. 휘건축. 건축사무소 소장. 피해자의 관계. 사건 일어난 자택을 살해, 설계한 건축가. 사건이 일어난 날에 함께 있었다.
음, 그렇지.
근데 이분 수상합니다. 왜 평소에 없던 어?
들어가시.
앙재벌님과 어, 그런 어, 뭐야.
야,
사람 소리가 들리는데?
오셨, 오셨는데?
오셨어요?
어.
벌써? 아닌가?
아니 아니 앙재벌 방이 여기 근처에 있어가지고.
아, 앙재벌 방까지 왔구나.
아, 잠깐, 잠깐, 잠깐. 우리 또 멀리 가야겠다.
아, 그래요? <laughs> 앙재벌 여기 잠깐 또 보여드릴게요.
<laughs>
어, 비밀.
저희가
여기 달력도 있거든요.
어, 어, 그런 거 다 사진 찍으셔야 됩니다.
그 제가 눈이 침침해서 지금 눈이 침침해서 보이지가 않아요.
사진 찰칵찰칵 찍어주세요.
눈이 침침하네. <laughs> 아, 진짜.
<laughs> 두 분 안 되겠네.
이거
이거 벌써 이렇게 눈이, 눈이 안 좋으셔서 어떡해. 요즘 젊은이들이.
아, 제가 어제
어, 나도 안 보이는데? 잠깐만.
제가 끔찍한 끔찍한 일을 겪어가지고 제가
그럼 여기는 안 들린다, 여기.
아, 여기 안 들리네요.
<laughs> 아, 여긴 뭐 하는 방이죠?
여기는 테스트의 방입니다.
자, 이게 그
어, 테스트의 방.
어, 네, 테스트의 방으로 여기 앉아서 이제 테스트를 미리 하셨잖아요? 앙재벌님도?
그렇죠.
음, <laughs> 시도를 하면서 둘 다 참 목소리가 좋네.
<laughs>
멀리서도 잘 들리네.
그러게.
음,
아니면 이거 V키 해가지고, 아, 그럼 우리 둘이 얘기를 못 하는구나.
좀 끌까요? 어, 그죠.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여기도?
아니, 그동안, 아니, 그,
어, 그동안 상의를 해봅시다. 아까 관상으로 봤을 때 누가 범인 같은지. 아까 설명을 좀 했잖아. 알리바이.
아, 아 근데 그, 저 휘건추님도 왜 사건 현장을 왜 제일 먼저 목격하게 됐는지도 좀 궁금해요.
그게 너무 이상합니다. 아니 평소에 있지도 않은 제, 응?
왜 주방에,
그 앙재벌님이랑 마두총님이 같이 사는 집 같은데 보니까
식당에. 그러니까요. 왜 거기서 소리를 빽 지르면서 계신 건지 이해가 잘 안 가고.
오, 왜 갑자기? 오호. 오호. 좋습니다.
차라리 그 경비원분이 발견하셨다면은 그게 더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 건축가분이 왜 나타났는지.
오.
맞아. 안경을 들어 휘치며 보자.
테스트의 방입니다.
이게 그 발렌타인 and 뭐지?
어, 테스트
처음 만난 날. 십이월 십사일이 발렌타인 and 처음 만난 날이고 십오일 날 결혼식 날
발렌타인데이가
하는 곳인가요?
이렇게 돼 있네요.
발렌타인데이에 처음 만나고 다음 날에 결혼식을 했다고요?
예예 그런 식으로 일단 적혀 있는데 아 보자. 어 사라진. 아 여기 있다. 어 러브레터?
어? 웨딩 링도 있네.
웨딩 링. 자, 이렇게 했을 때 뭐가 있나요?
했더니 아이템이 사라. 아, 뒤에 떨어졌구나.
음.
프로포즈 반지구나. 프로포즈 반지.
프로포즈, 이거 러브레터랑 이 프로포즈 살짝 이렇게 돼 있고, 그 소주잔인가? 와인 보틀이 이렇게 다섯 개 있는데?
아, 쓰레기통인가요?
쓰레기통 같아. 휴지? 근데 이거 휴지 이게 뭐가 있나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버섯, 인삼, 파 뭐.
아유, 심심해가지고. 하하, 여기 또 잠겨있는 또, 아니 잠겨있는 열리잖아.
어? 아 잠깐만.
여기가 이제 또 캐비넷이 또 있습니다.
이게 뭐가 많? 한번 봅시다.
영수증이 있네.
영수증 하나씩 봅시다. 이거 뭐지? 하우스 오브 다올 서울광역시에서 크리스찬 오블라크 잼리치 사백구십오만 원? 와, 비싼 걸 샀네.
구찌, 구찌 가방에 삼백만 원.
어. 아 이게 이게 구찌 가방 이거네.
야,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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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드렸고, 아 이게 디올 가방이구나 이게.
야, 야. 아, 디올, 디올 좋지.
음, 디올 좋지, 디올 좋지.
그러니까요. 왜 거기서 소리를 빽 지르면서 계신 건지 이해가 잘 안 가고.
오, 왜 갑자기? 오호. 오호. 좋습니다.
차라리 그 경비원분이 발견하셨다면은 그게 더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 건축가분이 왜 나타났는지
오.
이해가 잘 안 가거든요.
맞습니다. 어, 그 혹시 뭐 디경비님에 대해서는 뭐 좀 이렇게 의아한 부분 없으셨나요? 그 당일날 좀 약간 뭔가 뭐 좀 안 좋다든지.
어. 아니 뭐 경비님은 항상 열심히 하시니까요. 이건 잘 모르겠네.
음, 오, <laughs> 뭐, 고기가 있는 느낌. 어, 그렇군요. 뭐 직접 조사하면 되니까요. 앙대벌님, 그쵸?
아니 근데 뭐 경비원은 오고 가면서 많이 봤으니까 저희.
아, 그쵸, 그쵸. 음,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이제 일 분 남았다. 저 사람들.
어 벌써.
오 분이 짧아요. 저희도 빨리 조사해야 돼.
음 저 저는 피건축님이 아무래도 이상해.
앙대벌님 고양이 키우시나 봐요.
아 네네. 아.
<laughs>
<laughs>
저택에 고양이 한 마리가 돌아다니네. 세상에.
네, 아, 어,
어. 이름이 뭐죠?
배고픈가? 아 태양 태재별 태, 태재벌이라고?
태양.
<laughs>
<laughs> 태재벌.
태 태재벌이라고 있어요.
어, 태재벌.
재벌.
어.
네네.
고양이는 귀여우니까 뭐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음.
아니, 와, 우리 고양이가 나의 슬픔을 달래줄 수 있었으면 좋겠네.
어, 근데 너무 안 슬퍼 보이시는 것 같은데, 앙대벌.
아 너무 슬퍼요. 너무 슬퍼요.
아, 그쵸. 너무 슬픈 거죠? 어.
음음 그럼요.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이제 슬슬 끝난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요?
그러니까 일 분 남았다고 아까 드- 그랬는데.
어, 맞아요, 맞아요. 이제 오 분 됐거든요?
이거 들고 가도 되는 거겠죠?
저 오 분 되신 것 같은데요, 두 분.
어. 예예.
조사 다 됐나요?
이거 증거품 가져가도 되는 거죠, 근데?
아, 예, 예. 가져가도 가면 안 되고 사진을 사실 찍으면 좋고 근데 근데 이게
아,
앙 재벌띠.
빼갈 수 있는 거는 좀 붙여도 됩니다. 예, 왜 그러시죠?
앙 재벌띠. 당신의 구찌 가방은 제가 증거품으로 압수하겠습니다.
<laughs> 뭐야 이거? 왜, 왜 가방이
당신의 크리스찬 디올 가방도 증거품으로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안돼! 내 가방! 내 가방! 안돼, 잠깐만!
이건 증거품이라 내가
사백구십오만 원의 영수증을 받지만
뭐야, 앙재벌리 가방이 상당히
보관하겠어요.
아, 아 근데 뭐 이런 내용들은 이따가 뭐 이거 증거로 이렇게 보여주세요.
있으셨네. 어, 잠깐만요.
지금은 뭐.
크리스찬 다올 뭐야, 다올.
예, 다 올 거 이거 사백구십오만 원짜리 이거 뭐 영수증을 한번 질러셨더라고.
와우, 영수증도 있어?
예, 역시
대박.
도둑이에요. 일단 이분들부터 이제 깜빡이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재벌답게. 예,
도둑인 것
어머 어머 세상에.
일단은
같은데요.
아니,
들어가겠습니다.
네, 두 분은
당신 지켜볼 거야. 여기 증거품이 여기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 초상권 침해입니다. <laughs>
당신 지켜볼 거야.
어, 이거 앙재벌방에서 발견했나 본데? 어, 두 분은 이제 그 증거를 바탕으로 이제 좀 잠깐 내고 계시고 저 오 분 뒤에 다 같이 브리핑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갑시다 갑시다. 사건 현장으로 봅시다.
음음.
음.
하하.
음.
제가 또 탐정이니까 사건 현장을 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음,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일단은
아, 이, 이 칼로 찔려서.
아, 오, 안경을 쓰고 찔려서
아이고, 우리 남편. 아이고, 우리 남편.
저 웃겨서 진행이 안 되는데요. 앙재벌 제가 웃겨서.
<laughs> 일단 한 장 찍어야겠어요.
아, 한 장 찍읍시다. 이거 딱 뭐 느낌이 어, 어 이렇게 한 장 찍어서 볼 수 있어요. 우클릭하면. 음, 이렇게. 어?
오, 대박.
어, 잠깐만요. 저 뭐 벌써 발견했습니다.
어, 이거 왜 이래?
바, 발견했어요? 앙재벌님도? 여기.
나 이거 푸릇, 푸릇푸릇한데?
아니, 그 물어봤던 거 말고.
아, 아, 아니에?
여기 발 쪽에 뭐가 써 있습니다.
어, 그러네요? 뭐야, 이거?
여러분 보이세요? 발 쪽에 아주 약하게 뭐가 써 있는데?
오케이.
봤다. Y라고 써있네.
Y?
Y.
Y? Y가 뭐지?
Y? Y? 물어보는 건가?
또, 또 다른 데는 없나, 다른 데?
그리고 여기 스프가 이렇게, 아, 아 식사하고 오셨댔죠? 이게 두 분 식사한 자리인가요?
음, 네네. 아, 맞아요. 밥 먹고 제가
음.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식사 후에 이제 방에서 있었는데 빽 소리가 나가지고 간 거였거든요.
어, 이게 배 쪽을 찔리셨네. 관통사. 음, 참 안타까운 일이네요. 이게.
네, 좋습니다. 아, 여기 있는 거는 이제 다 한 것 같은데요?
어, 좋아요. 이제 그러면은 마조청님 방 봅시다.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조청님.
여기가 바로 어, 자주 여기 들어, 들어가신 적 있으세요? 앙대벌님?
아, 매일 왔죠. 우리 자기 방인데.
야, 오, 자기 방. 오, 좋네. 오, 잠깐만, 여기 뭐야? 사진이. 야, 둘이 추억이 많네.
I love you!
야.
I love you, honey!
아유, 어떻게 하면 좋아. 내 남편.
둘이 이게 식사도 하고 보니까.
<laughs> 으, 이렇게 돈독했는데, 이렇게 돈독했는데.
<laughs> 어제 식사를, 식사한 걸 두 장이나 똑같은 내용을.
<laughs>
<laughs> 마지막 사진은 뭐예요? 그것만 색깔이 다른데?
이거요? 아, 이거는 이제 기념하는 사진이죠. 기념하는 사진.
어, 어, 잠깐만. 이거 아까 사진 아닙니까? 이거 보니까? 스프가 있는데? 똑같지? 맞죠?
그렇죠. 이거 오늘 찍은 거예요. 오늘 이제 기념할 일이 있어가지고.
음. 오케이. 일단 찍혔습니다.
어, 왜, 왜 사진을 찍으시지?
어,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아서.
이건 뭐지?
오호, 사진이 굳이 있다.
어, 스타트업상?
오호.
아, 어.
왜 그러세요? 뭔가 스타트업상?
여기 스타트업, 스타트업상이라고 써져 있길래.
어, 사업을 운영하셨나봐요. 마조청님이 스타트업을 운영하셨나보네.
네, 그렇죠.
오, 사업가시구나.
그쵸, 그쵸, 그쵸.
오, 사업가시구나.
음.
그 다음에, 어, 뭐야. 이 상자 잠겨있습니다?
어, 뭐야? 그러면 열쇠 같은 게 필요한가?
그러니까 열쇠를 얻어야겠는데요? 오호.
이건 뭐야? 헉, 어, 여기 일기가 있는데요?
이거는? 어? 일기요? 뭐야, 보세요.
오, 결혼을 미루자니?
뭐죠? 앙재벌이 왜 감추시죠?
<clears throat> 다시 넣어둘게요.
어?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딱 걸렸습니다, 이거. 처음으로 다툰 것 같다. 결혼을 미루자니.
음, 음.
결혼을 미루자고 했나요? 어?
아, 아니 근데 이, 이 이유가 조금 있어가지고.
아니, 나이 마이 사랑 혼이라는데 결혼을 원하지 않았던 거 아닙니까? 이거 수상합니다. 이거 뭐 찍어야겠네, 이거. 아, 근데 이거 디용비님 왜 그랬는지 알겠네.
음.
이거 안 찍히네. 이거 이렇게 들고 딱 가져가야겠는데?
그러네, 그러네.
어, 가져가야겠네.
증거를 가져가야겠네.
어, 좀 가져갑시다. 어, 좀.
오케이, 오케이.
근데 뭐 또 있네요. 무슨 이상한 주민등록증 같은 게 있더라고요.
네, 아, 술도 많이 먹었네.
어, 마조청. 오, 부자구청장 뭐야. 부자고 부, 하, 아니, 마조청님 굉장한 스타트업 그 부자셨군요. 어.
네, 돈 좀 많이 벌었죠. 어, 이거 핸드폰, 어, 이거 핸드폰 뗄 수 있나?
좋습니다. 어, 잠깐만. 어, 핸드폰?
어, 안 떼진다.
대박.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근데 비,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되네. 안 열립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해야만 볼 수가 없습니다.
헐.
오호. 비번 하면은 또 이게, 또 이게 좀 그거죠. 음, 이것도 한번 떼보자.
음.
뭐 있나? 어! 쓰다만 러브레터?
어, 나한테 쓴 건가?
러브레터? 봅시다. I am love예요, 앙재벌. <laughs>
<laughs> 아.
잠깐만.
음.
<laughs> 나 벌써, 벌써 뭔가 스포된 것 같아요.
<laughs>
앙, 앙재벌님 지금 뭔가 스포당한 것 같습니다.
아, 아니, 아니에요. 그만큼 사랑한다는 거죠. 사랑한다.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저희 다 둘러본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저희는 뭐 충분히 둘러본 것 같아요. 일단 가볼까요? 일단 좀 더 조사는 다시 하고, 일단 두 분이서.
음. 이 뭔가 좀 증거가 없네. 우리 자기 맨날 드나들던 자기 방이라서 별 증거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없네.
아.
자, 아, 이거 보, 자, 아까 디경비님 말 깨달았습니다. 이거 찍어지지가 않더라고요. 증거품이 전혀.
음, 그쵸, 그쵸, 그쵸.
다 들고 와야 돼요.
예, 들고 와야 됩니다. 이거 어쩔 수 없어. 음.
음,
대신 저희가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로 오시겠어요?
음. 네.
여기가 바로 여러분들의 증거품을 보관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어, 브리, 브리핑실인가요?
이야,
예,
브리핑실?
뭐야?
브리핑실.
야.
여기.